안녕하세요. 홈생홈사 홈지니 윤미라 팀장입니다. 여기는 경기도 이천시 부발읍이라는 곳인데요. 이곳 같은 경우에는 일 차 열 세대가 모두 끝났습니다. 총 삼십 세대 예정이고요. 이제 이 차가 이십삼 년도 하반기부터 들어갈 예정인데, 제가 오늘 이 집을 소개시켜드리고 이 차 부지에 정말 좋은 가격대부터 집을 지으실 수 있습니다라고 제가 오늘 영상을 보여드릴 거예요. 이 집 샘플하우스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벙커형까지 있고 고야까지 있다고 하면은 이제 육억 구천오백, 육억대 후반으로 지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건축 면적이 연면적이 좀 작아지고 삼십육 평형, 그리고 토지 면적 같은 경우에는 도로 포함해서 백이십삼 평부터 시작이 되는데 알땅이 백삼 평부터 백오 평까지, 그러면은 사억 육천에서 사억 팔천오백으로 이제 지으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위치가 일 차 세대 안쪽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진짜 뻥뷰, 옆에가 막히는 게 없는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위치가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천의 어떤 데를 보시는 분들은 아, 나 철콘 주택을 원하는데 정말 튼튼하고 구조 좋고 예쁜 집, 단연 여기가 일 순위일 것 같고, 위치적으로 또 좋은 게 뭐냐면은 앞에 산책하실 수 있는 산책로부터 부발역, 부발역이 여기 지금 자차 오 분 이내로 이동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도보로도 가능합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게 이제 부발 역세권 개발 사업이 들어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안 그래도 하이닉스 부발역 자체가 이슈인데 이제 조금 더 많은 이제 이슈를 불어일으킬 곳이라고 이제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반 시설도 좀 우수한 편이에요. 예, 단지 내 공용 벌크 엘피지를 사용을 하고요. 이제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고 이제 개별 정화조를 이제 사용하는 것입니다. 총 삼십 세대 예정에서 일 차 완판, 이제 이 차 들어가니까요. 이 집 보시고 나서서 정말 튼튼하게 집 잘 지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그럼 홈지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출발하겠습니다.
홈생홈사 홈지니.
뒤에가 지금 오늘 입주세요. 뒷집이 약간 어수선한 점 미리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단지 내 도로는 육 미터로 확보가 되어 있고요. 여기 지금 일 차 다 입주하시고 나시면 여기 아스콘 깔릴 예정이니까 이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여기 벙커 주차장 타입인데 벙커 보이시죠? 요 선까지 이제 아스콘이 깔리니까 무난하게 왔다 갔다 차량 이동하실 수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지금 벙커에는 차량 두 대 대실 수가 있는데 여기 지금 리모컨이 없거든요, 제가. <laughs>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에 굉장히 넓어요. 레이저 조작 가고 올걸. 이 안에 같은 경우에 제가 두 대 대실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 정도 정말 높이, 넓이 충분히 확보되어 있고요. 이제 부전수전이랑 스위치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버헤드 도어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아이 같은 경우 기본 옵션으로 이제 설치해 드리는 건 아니니까 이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여기가 지금 계단으로 올라가는 거잖아요. 벙커는 보통 다 계단으로 올라가니까 나가서 이제 계단으로 <laughs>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문 닫히면 큰일 날 뻔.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입주를 하실 기간이 조금 남아있어요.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 잔디마당이 지금 전체적으로 정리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지금 자갈이 전체적으로 깔아져 있고 조경수가 있는데 계단을 기점으로 잔디마당이 좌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좌측에는 벙커형 위쪽으로 지금 여기에다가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야외 가구 있잖아요. 그런 거 예쁜 거 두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앞에 자갈되어 있는 부분은 잔디마당으로 다 바꾸셔도 됩니다. 그다음에 펜스 기점으로 되어 있는 제가 지금 찍고 있는 우측, 여기가 지금 옆 공간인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텃밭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데 아무래도 지어질 집 같은 경우에는 배치를 제가 앞으로 하냐 뒤로 하냐 조금 달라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뒷마당 공간이나 앞마당 공간이 달라질 수 있음을 먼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다시피 석재데크가 굉장히 넓게 깔아져 있어요. 집 끝에서부터 끝까지 깔아져 있기 때문에 요 앞에 폭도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작지 않는 데크 공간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시면 여기 좌측으로 지금 부동수전, 여기 이제 좌측으로 이제 부동수전 있고 이제 옆 통로 공간 있는 거 이제 확인하셨으니까 외관 보시고 실내 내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는 전체적으로 라임스톤으로 되어 있고요. 예쁜 천연 대리석이죠. 그리고 외벽 등도 중간중간에 이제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 요 타입은 고야탑이 타입이기 때문에 지붕이 약간 박공 형태로 되어 있어요. 이제 평지붕 형태가 아닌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에 보시면은 여기 앞집은 지금 평지붕 형태로 지어져 있는 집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좋은 점이 뭐냐면 개별 정화조 같은 경우에는 보통 여기 마당에 다 돌아가잖아요. 여기는 천장에 개별 정화조를 올려주셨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어 뭐라 그래야 되지? 보는 시각적인 거나 불편을 조금 더 많이 해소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외부 살펴보셨으니까 이제 내부로 들어갈 텐데요. 그거 설명 안 해드렸어요. 여기는 두 개 층을 사용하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내부로 들어가시죠. 네, 저는 지금 전실로 들어갈 건데요. 전실 앞에 보시면 이렇게 포치 있는 공간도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눈비 오실 때 우산도 접고 펴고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실에 들어오면 공간이 얘 지금 차단기인데 약간 걸렸어요. 근데 다 펴지진 않은데 작지 않아요. 이렇게 가로폭보다는 세로폭이 조금 더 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키 큰 신발장이 네 칸 있는데 약간 와이드한 형이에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수납 공간이 조금 더 넉넉하다. 우산도 넣을 수 있는 공간 이제 확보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바닥에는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돼 있고요. 좌측에 보시면은 신발장 밑에 띄움 시공이랑 풋등 들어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들어가려고 하는데 좋은 거는 요 단이 있다는 점, 똑같이 동일하게 이제 포세린 타일로 이제 시공이 됐고요. 중문 같은 경우에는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으로 이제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일 층에 방이 있는 구조예요. 전실에서 들어오시자마자 우측에 방이 있는데 좌측에 거실이랑 주방이 있거든요. 네, 좌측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어, 시원해요. 에어컨을 빵빵하게 틀어놔서. <laughs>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지금 디피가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 넓이가 진짜 넓은 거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포룸이기 때문에, 포룸이기 때문에 거실이랑 주방이랑 연결되어 있는 엘디케이 구조로 되어 있고요. 제가 넓이를 한번 재드리도록 할게요. 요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사 점 구이 나와요. 사 점 구이에 주방까지의 막까지 제가 찍어드릴게요. 주방까지의 경계 사 점 팔팔 나옵니다. 약 사 점 구. 그러면은 사 점 구에 사 점 구가 거실의 오롯이 공간 넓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천장에는 우물형 천장 기법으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넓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층고는 더 높아 보이고 개방감이 더 우수합니다. 좌측에 보이는 이 창호 같은 경우에는 엘엑스 하우시스 창호를 사용을 해주셨어요. 그러면은 이 집의 창호는 전체적으로 엘엑스 하우시스 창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제가 이제 층고, 이 아이는 얼마나 나올까요? 이 점 오칠 나와요. 약 층고는 이 점 육 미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톨 공간 디피되어 있는 것처럼 우측 공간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은 인터폰이랑 보일러 조절기, 그 다음에 일괄소등 스위치랑 나머지 스위치들 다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요렇게 많이 있는 아이가 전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디테일한 등을 껐다 켰다 모두 활용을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바로 주방 넘어가도록 할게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지금 기역자 동선으로 되어 있는데 식탁 등 보이시죠? 여기에다가 식탁을 두시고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나 같은 경우에는 아일랜드 식탁이 필요해, 조리대가 필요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따로 시공이 가능해요. 따로 시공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데 약간 추가 비용이 발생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옵션 그럼 봐드리도록 할게요. 전체적으로 지금 옵션은 여기 인덕션 삼 구 전기 쿡탑 들어와 있고요. 매립 후드 있고, 여기는 제일 중요한 밥솥 자리, 그다음 위에 전자레인지나 광파오븐 자리. 근데 광파오븐이 어, 큰 거, 높이가 높은 거는 여기에는 안 들어갈 것 같아요. 높이 사이즈가 안 된다는 점 미리 안내해드리고요. 좌측에 보시면 냉장고 박스가 있죠. 기본적으로 여기 양문 개폐형 냉장고 한 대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공간이 굉장히 좀 넓네요. 그쵸?
여기에 보시면 미스트 처리된 삼연동 슬라이드 도어가 있어요. 여기가 지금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다용도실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근데 여기 디피됐던 지금 가구가 있는데 이 아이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보시면요. 여기에다가 지금 타워, 세탁기랑 건조기 두시고요. 아니면 병렬로 세우셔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 공간에다가 김치냉장고 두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 지금 보일러실이 따로 있어요. 보일러실이 따로 있는데 요렇게 들어오시면 보일러가 있고요. 여기 좌측에 공간이 또 하나가 있어요. 잔짐 넣어둘 공간. 근데 이 공간을 활용하시면 잔짐이나 용품 같은 거 충분히 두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오면 여기 수전 보이시죠? 여기에서 강아지들 간단하게 목욕시켜도 돼요. 따뜻한 물 나와요. 요 문이 뒷마당으로 왔다 갔다 하는 문인데요. 아이고 뜨거. 아우 잠깐 타임. 오 이거 뭐 강렬히 저 태양 아래. <laughs> 무슨 노래야? 몰라요 나도. <laughs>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경계가 어떻게 되냐면요. 여기 요 부분 저기 경계석 보이시죠? 지금 여기까지가 이제 펜스가 쳐질 예정이에요. 펜스 아직 시공이 안 됐는데 뒷마당은 많이 넓지 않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집을 미리 지어 놓은 모델하우스잖아요. 입주도 하실 세대고, 그러니까 뒷마당 공간이 없는 건데 뒷마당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차피 집을 지으실 거니까 집 배치를 앞쪽으로 하시면 뒷마당을 더 여유롭게 이제 즐기실 수가 있어요. 창고도 엄청 큰 거 갖다 놓으실 수도 있고요. 그럼 이제 방. <laughs> 네, 이제 여기가 일 층의 메인 룸입니다. 메인 룸인데, 아, 그 얘기를 안 드렸다. 아까 거실하고 주방이랑 같이 쓸 수 있는 거에 four-way 냉난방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시공이 되어 있어요. 냉방만 되는 게 아니고 냉난방기 같이 되는 아이인데요. 지금 얘도 됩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그럼 여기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아니고 천장에 냉난방기가 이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넓이 재드리도록 할게요. 삼 점 사에 드레스룸이 연결이 되어 있는 구조예요. 삼 점 오입니다. 작지 않은 공간이에요. 침대 두시고 나셔도 파우더룸 화장대나 뭐 다른 가구도 콘솔 충분히 두실 수가 있고요. 오시자마자 여기 드레스룸인데 여기는 지금 제가 볼 때 딱 부부 수납하실 정도, 그 정도입니다. 중문 같은 경우에는 미스트 처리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고요. 우측에 바로 부부 욕실이 있어요. 파티션으로 깔끔하게 공간 분리를 해줬는데 아쉽게 턱이 없어요. 그쵸? 근데 턱을 원하시는 분들 집을 짓는 거기 때문에 턱 넣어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충분히 시공이 가능해요. 환기창 마련되어 있고 똑같이 엘엑스 하우시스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환풍기, 샤워기, 해바라기 수전 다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면대랑 변기 오, 얘는 여기 이렇게만 여는 거네요. 근데 조금 와이드하게 용품이나 수건, 타월 많이 넣고 싶은 분들은 이것도 선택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 정도는 충분히 무리 없이 이제 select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 층의 마지막 공간이에요. 게스트 욕실. 거기 보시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여기 안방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있는 욕실이 이제 게스트 욕실입니다. 말 그대로 게스트 욕실이에요. 근데 계단 밑 공간인데 층고 엄청 높죠. 천장이 높기 때문에 게스트 욕실인데도 불구하고 답답함이 좀 느껴지지 않고요. 일단 변기랑 스프레이 건이 있어요. 미니면 세면대, 거울까지 다 있는 거 보셨고요. 이제 바로 이 층으로 올라가도록 할게요. 계단에서 오시자마자 지금 제가 미니 거실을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오시자마자 보여요. 여기에 지금 디피를 약간 카페 스타일로 해놓으셨는데 이렇게 테이블을 두고 더 예쁘게 인테리어 하신다면 이 공간을 홈카페로 사용하셔도 충분할 것 같고요. 아니면 이 층에 방이 세 개잖아요. 간단한 서재, 아니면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은 이 방을 간단하게 이제 장난감 방으로만 사용을 하셔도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공간이 괜찮은데요. 작지가 않아요. 가로 넓이가 일 점 칠칠인데요. 약 일 점 팔. 어떻게 재고 싶은데? 어, 됐어! 이 점 구. 아, 괜찮죠? 네, 됐습니다. 동선상 이 방 먼저 가도록 할게요. 계단에서 올라오자마자 좌측에 있는 방인데요. 방 층고 보이시나요? 진짜 높아요. 높고 제가 재드릴 거예요. 넓이도 어마어마합니다. 우측에 보시면은 붙박이장 미리 시공이 되어 있어요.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약간 슬라이딩 도어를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양문형도 이쁜 건 이쁜데 이렇게 깔끔하게 먼저 기본적으로 옵션에 들어가 있고요. 넓이 재드리면 사 점 구팔 나와요. 진짜 넓죠? 사 점 구팔에 삼 점 사입니다. 진짜 완벽하게 넓고요. 마찬가지로 천장에 냉난방기 다 시공되어 있고 제가 냉난방기 기준으로 층고 재드릴게요. 삼 점 일입니다. 야, 여기서 더 높여요? 더, 더 높일 이유 전혀 없는 것 같거든요. 그쵸? 그럼 이제 동선상 이제 다른 방 보실게요. 욕실 먼저 가도록 할게요. 욕실 먼저. 이제 이 층에서 사용하실 공용 욕실이에요. 이 층에 쓰리룸에 욕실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미니 거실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 욕실 같은 경우에도 동일해요. 샤워 파티션, 그다음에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환기창 물론 마련되어 있고요. 환풍기 있고 세면대, 변기, 이제 수납장까지 다 있는데 아까도 제가 일 층에서 설명드렸잖아요. 만약에 여기다가 턱을 단차를 두셔가지고 반건식으로 사용하신 분들은 그렇게 설계를 하실 때 요청을 하시면 충분히 시공할 때 가능하다고 이제 보여집니다. 그럼 이제 나머지 두 개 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오케이. 오, 여기 뭐예요? 알파룸이에요? <laughs> 이거는 어, 여기 진짜 애들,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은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그쵸? 공간이 너무 넓고 활용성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거를 왜 짜주셨는지 모르겠는데 요거 충분히 없애도 될 것 같고 방의 용도를 이제 구성원에 맞게끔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넓이가 오 미터예요. 삼 점 구, 오에 사인데 넓이 정말 크고요. 이 방 보시면 view가 굉장히 좋아요. 지금 앞에 안 막혔잖아요. 근데 더 좋은 팁 하나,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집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집을 지으실 토지 같은 경우에는 옆이 그냥 완전 뻥 view예요. 영구적으로. 영구적으로 완전 뻥 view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보이는 앞집이 조금 막히잖아요. 근데 요것도 안 보입니다. 그냥 오로지 뻥 view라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천장에 냉난방기 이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보일러 컨트롤러도 다 들어와 있는 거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여기가 마지막 방이에요. 이제 세컨 룸. 근데 이 방도 <laughs> 작지 않네. 아, 공간이 원래 이렇게 좋았나요? 점점 마음에 드는데? 삼 점 팔에 아, 구조가 너무 실용적으로 잘 나왔어요. 삼 점 오구, 약 삼 점 육 미터. 방 사이즈들이 다 작지 않기 때문에 가구나 붙박이장을 시공을 하셔도 공간 굉장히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세대수, 아니 그 가족 구성원 수가 많으시는 분들, 굳이 합가 세대가 아니더라도 아이 뭐 세세, 부부, 그렇잖아요? 그 정도도 충분히 여유롭게 여기 공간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요? 정가요? <laughs> 마찬가지로 천장에 이제 냉난방기 시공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샘맘? 국가유공자? <laughs> 오늘 보신 집 어떠셨나요? 제가 오프닝 때 조금 설명 못 해드렸던 거 부가 설명 조금만 더 해드릴게요. 총 A, B 두 타입이 있는데 건평이 작아지는 거는 C타입 구조로 이제 들어가실 수가 있고, 어느 정도 집을 지으실 수 있기 때문에 약간의 설계 변경이 가능하다는 점, 내 니즈를 반영을 할 수 있다는 점, 내가 원하는 컬러를 선택을 할 수 있다는 점, 예, 그 점이 또 장점으로 발휘될 것 같습니다. 그럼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항상 상단으로 연락 주시고요. 그럼 홈지니는 다음에 또 여러분들과 공감 가능한 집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약속해줘. <laughs> 바이바이.